경제금융부 권순우 기자입니다. 돈을 빌리고 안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딱 생각해보면 일단 독촉 전화가 좀 많이 오겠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좀 이렇게 무서운 분들이 좀 밤에 집에 찾아온다거나 이런 상황도 좀 상상이 됩니다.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했는데 못 갚았다. 그러면 이제 아파트가 경매 처분에 되고 돈을 빌린 사람은 쫓겨나게 되겠죠. 그리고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끝까지 못 갚겠다 그러면은 은행도 어떻게 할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떼인 돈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7월 한 달 동안 발생한 연체 금액은 약 1조 8천억 원 정도가 되고요. 그 중에 진짜 이거는 못 받겠다 싶어서 그냥 완전히 처분을 하는 금액도 무려 한 달 만에 8천억 원에 달합니다. 금융회사들은 이렇게 좀 상각 처리를 한 채권들을 대부업체나 그런 데 매각을 하게 되는데 한 1%에서 많게는 10% 정도까지 판다고 해요. 그러면은 100만 원짜리 소액 채권이라 그러면 한 10,000원 정도에 판다는 거죠. 그럼 대부업체 입장에서는 10,000원 주고 100만 원짜리 채권을 사와서 한 5만 원 정도만 회수를 해도 500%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겠죠. 근데 이게 은행이 받다가 포기한 채권이니까 그렇게 회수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과격해질 수가 있고 그래서 불법 추심의 개연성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아니 어차피 대부업체에다가 10,000원에 넘길 거면 그냥 그 사람한테 한 100만 원은 못 갚아도 한 5만 원 정도만 갚으시면 제가 좀 탕감을 해드릴게요 하면은 그분도 한 5만 원 정도만 갚고서 빚의 굴레에서 자유로워진다면 참 좋지 않을까요? 그런 상상에서 얼마 전 성남시를 중심으로 주빌리 은행이 설립이 됐습니다. 일정 기간에마다 어떤 빚이나 채무를 탕감해주는 어떤 기독교의 행사, 롤링 주빌리에서 비롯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빌리 은행이 하는 일은 대출채권을 한 5만 원 정도, 그러니까 5% 정도에 사와서 한 7% 정도만 갚으면 이제 탕감을 해주는 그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7%도 끝끝내 못 갚을 능력이 안 되는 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탕감을 해주는 거죠. 근데 빚을 탕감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자꾸 생기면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들도 많이 하는데요. 근데 도덕적 해이라는 거는 내가 갚을 생각이 없이 빌리는 거를 도덕적 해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돈이 있는데 안 갚는 거, 이런 걸 도덕적 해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100만 원, 200만 원, 200만 원이 없어가지고 진짜 막 수십 년을 진짜 막 빚에 굴레에서 신용불량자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그렇게 좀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97년 외환위기 이후에 연대보증을 섰다가 지금까지, 최근까지 신용불량자로 사시는 분들이 무려 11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국가적인 금융 재난 사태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가 그것 때문에 무려 18년 동안 돈을 못 갚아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있어서 안 갚은 분인지 갚을 생각이 없는데 빌린 분들인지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금융권의 좀 냉소적인 격언 중에 적은 돈을 빌리면 은행이 주인이 된다. 하지만 많은 돈을 빌리면 개인이 은행의 주인이 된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기업 같은 경우에 수조 원의 돈을 빌리고 못 갚아도 떵떵거리고 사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근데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돈을 빌리고 못 갚았다고 신용불량자 딱지를 10년씩 20년씩 붙이고 살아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돈이 너무나 필요한데 돈을 갚을 수 없는 사람은 사실 금융시장의 영역이 아니라 복지의 영역에서 케어를 해줘야 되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을 뻔히 알면서 금융회사들은 돈을 빌려주고 그분들한테 이자를 받아내고 끝까지 독촉해서 원금을 받아내는 거는 오히려 금융권의 도덕적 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빌리 은행에 간다고 해서 내 대출을 좀 깎아주실 수 있냐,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이제 부실채권을 5%에 사올 때 특정인의 채권을 사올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빌리 은행 같은 경우는 부실채권을 이렇게 왕창 사온 다음에 그 사람들에게 7%라도 갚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서 그걸 갚는 절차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빌리 은행은 은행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부업체하고 하는 일이 비슷한 어떤 대부업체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효과를 줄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이런 식의 시도들이 우리 사회가 해야 되는 영역과 금융시장에 해야 되는 영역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서 이번 주빌리 은행이 성공적인 어떤 성과를 내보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금융부의 권순우 기자였습니다.